내가 내 인생을 바꾸겠다고 마음먹으면 그 사람은 이미 다른 사람이기에 이전과 같은 인생을 살지 않는다. 당신의 인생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, 당신의 인생이 지금의 이 모습보다 더 나은 모습이길 바란다면 지금 이 순간이 인생을 바꿀 기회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힘이 되는 글 채널 주인장입니다. 제가 최근에 다시 김승호 회장님의 돈의 속성이라는 책을 읽고 있어요. 벌써 몇 번째 회독인지 모르겠지만 아마 최소 5회독 이상은 했을 텐데 신기하게도 읽을 때마다 새롭게 그리고 신선하게 다가옵니다. 누군가가 제게 인생에 있어서 꼭 읽어야 할 책 3권을 꼽으라면 이 책은 무조건 제 3권 목록에 들어가는 책입니다. 돈의 속성이라는 책은 단순히 돈에 대한 이야기뿐만 아니라 인생에 걸쳐 삶을 어떻게 살고 어떻게 꾸려나가며 내 삶의 주인공이 되게 하고 창업가의 정신을 꿈꾸게 하는 제 마음속에 숨겨진 열정과 용기를 끄집어내게 하는 책입니다. 이 책의 챕터 중에서 난 오늘 언제라도 내 운명을 바꿀 기회가 있다라는 부분을 제가 가장 좋아하는데요. 내용은 이렇습니다. 내가 내 인생을 바꾸겠다고 마음먹으면 그 사람은 이미 다른 사람이기에 이전과 같은 인생을 살지 않는다. 당신의 인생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, 당신의 인생이 지금의 이 모습보다 더 나은 모습이기를 바란다면 지금 이 순간이 인생을 바꿀 기회다. 제가 직장을 다니면서 인생을 바꾸고 싶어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용기를 바로 이 구절에서 얻었으며, 지치고 힘들 때마다 다시 이 구절을 상기하며 유튜브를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도 저희 얘기가 힘이 되길 바라며 지금까지 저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